안녕 리뷰고 친구들!
얘들아 안녕! 아, 옛날 걸빌 나올 때는 30살이 아니었다고!
갑자기 금요일 날 왜 영상이냐, 저희가 간단한 공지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바로 비디오빌리지에서 새로운 채널이 런칭이 되었습니다.
우와!
우와! 네, 그래서 총 저희가 두 가지의 채널을 런칭을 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또 리뷰고에서 음식 수행평가 선생님으로서 떠들어 또 만든 채널이죠.
네.
네, 푸드 관련 채널입니다.
아하.
와! 그 음식의 푸드와 그 다음에 먹다 eat을 합성해서 푸딧이라는 채널명을 가지고 런칭을 했는데요.
네.
걸스빌리지 기존 그 음식 컨텐츠와는 조금 다르게 조금 예능적인 요소보다는 정말 음식에 집중할 수 있는 컨텐츠, 좀 소리라던가 뭐 비주얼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채널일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컨텐츠입니다. 이런 소리.
아, 점심시간은 언제 오는 거지?
네.
4교시 역사 시간인데.
<laughs> 네.
아.
유튜브 검색창에 푸딧이라는 검색어를 하셔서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보시면 지금 느낌표 좌상단에 지금 링크가 뜰 거예요. 요걸 타고 들어가셔도 여러분들 푸딧 채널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채널 소개만큼 중요한 게 구독 버튼과 알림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게 뭐가 중요해요?
중요하죠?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다면 그깟 구독!
네. 오케이, 두 번째 채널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깟 구독 좀 해주세요. 아, 두 번째 채널은 뭐냐면요, 저희 픽플이라고 하는 리뷰 채널입니다. 상품별 리뷰를 하는 채널인데요. 정말 세밀하고 디테일한 리뷰를 해주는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칫하다가 잘못된 상품을 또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실망할 수도 있고, 그럴 때 참고해서 보시면 아주 현명한 소비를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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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특히나 지금 SNS에서 되게 막 광고 많이 하는 상품들, 그거 정말 진짜 좋을까?
맞아요. 예.
과연 정말 좋을까? 그런 것들을 이제 해주는 거죠. 거기에 나오는 후기들이 실 상품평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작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안 좋으면 안 좋다, 좋으면 좋다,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좋다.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걸 고르거나 할 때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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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픽플 채널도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소소한 이벤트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푸딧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구독 버튼과 알림 버튼을 하시고 인증 캡처본을 아래 메일로 인증을 해주시면 여러분들께 푸드 관련된 음식 교환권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픽플 채널 같은 경우에는 영상 올라올 때마다 이벤트를 하고 있는 영상들이 있어요. 그 영상의 밑에 댓글로 이제 이메일 주소랑 그리고 다음 리뷰를 보고 싶은 상품들을 적어서 주시면요. 저희가 영상이 올라가고 한 2주에서 3주 후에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개인 메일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네.
지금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아하.
지금 달면은 금방 받아갈 수 있어요. 빨리빨리 다셨으면 좋겠어요.
구독 버튼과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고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걸스빌리지 시청자 여러분들, 리뷰고 그다음 미션 언니 시청자 여러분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 거고요.
네! 저희 지금 이제 집에 갈 시간이어서요.
네.
빨리 태교? 태교 뭐라 그러죠? <laughs> 뭐라 그러죠?
하교.
하교! 하교! 네, 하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올라가는 미션 언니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어제 올라갔던 새로운 프로그램 학교의 정석 시즌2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뵙도록 하고요.
그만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그러면 안녕!
오버워치 하러 가자.
너가 가자!
가자, 가자!
너 겐지 하면 죽여버린다. <laughs>
<laughs>